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지난 강의는 시청하셨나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뒀으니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강은 앞에 강의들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꽤나 직설적입니다. 노후를 망치는 건요, 돈이 아닙니다. 건강도 아닙니다. 외로움도 아니에요. 바로 나는 아직 괜찮아라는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방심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과신, 상황에 대한 안일한 태도, 이게 노후를 가장 먼저 무너뜨립니다. 이 착각 하나로 수많은 분들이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하고 후회 속에 살게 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드릴게요. 나는 아직 건강하니까 괜찮다. 여러분, 육십 대까지 건강하게 사셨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그동안 본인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습관 유지하신 결과죠. 그런데요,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의학적으로 보자면 육십오 세 이후는 우리 몸이 가속화된 노화 구간에 들어가는 시점입니다. 육십 대 초반까진 별 탈 없었어도 칠십이 되기 전 오 년 사이에 심각한 변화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합니다. 아, 미리 체력 좀 길러둘 걸. 아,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 몸은 서서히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갑자기 무너집니다. 전조 없이 찾아오는 낙상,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합병증. 이 모든 게 갑자기 찾아오고 그 순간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요, 나는 아직 괜찮다는 말 지금부터는 금지입니다. 지금 괜찮기 때문에 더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이 마지막 골든타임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직 돈 있으니까 괜찮다. 이 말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퇴직금 받았고 국민연금도 나오고 아파트도 한 채 있으니까 괜찮다고요. 그런데요, 문제는 수입보다 지출입니다. 퇴직 이후엔 매달 들어오는 돈이 줄어들고 나가는 돈은 그대로거나 더 늘어납니다. 무엇보다 의료비 지출이 어마어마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육십오 세 이상 가구의 월 평균 의료비 지출이 약 삼십만 원에 이릅니다. 이건 평균이니까 실제로는 오십만 원 이상 쓰는 분들도 많습니다. 약가, 진료비, 검진비, 병원 교통비까지 다 합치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 요양비용 생각해 보셨나요? 나중에 혼자 거동이 힘들어지면 요양시설에 들어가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비쌉니다.
일반 요양원 기준으로 월 십오만 이백만 원, 좀 더 나은 시설은 삼백만 원 넘게 나갑니다. 한 달에 이백만 원이 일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오 년이면 일억이 넘어요. 그래서 나는 아직 돈 있으니까 괜찮다는 말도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돈의 총액이 아니라 돈의 흐름입니다. 퇴직 이후에도 작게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돈의 줄기가 있는지, 그리고 지출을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나는 혼자서도 잘 지내니까 괜찮다. 이 착각도 정말 많이 하십니다. 난 외로움 많다, 사람 많은 거 싫어, 혼자가 편해라고요. 그런데요, 혼자가 편한 건 일을 하고 있을 때만 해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을 통해 기본적인 사회적 연결망이 형성돼 있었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편했던 겁니다. 하지만 은퇴하고 나면 그 연결망이 사라집니다. 전화 오는 사람도 없고 누가 나를 찾지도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생깁니다. 그때 찾아오는 외로움은요, 우리가 평소에 느끼던 그 외로움이 아닙니다. 존재 자체가 잊혀지는 느낌, 내가 점점 투명해지는 느낌, 그 고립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그래서 고독사가 생기는 겁니다. 최근 통계 보셨나요? 육십오 세 이상 고독사 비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혼자 살아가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혼자서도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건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나는 아직 쓸모 있으니까 괜찮다. 이 말은요, 어쩌면 가장 슬픈 착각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년 퇴직 이후에도 내가 여전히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건 정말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회는 생각보다 잔인하다는 겁니다. 은퇴 후에는요, 아무도 나에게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역할도 책임도 사라집니다. 그러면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쓸모의 감각이 함께 사라집니다. 그때부터 자존감이 무너지는 겁니다. 내가 여태 뭘 했지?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가? 이런 질문이 스스로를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래서요, 나는 아직 쓸모 있으니까 괜찮다는 생각보단 앞으로 나만의 쓸모를 만들어야겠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은퇴 이후엔요, 사회가 나를 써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내 쓸모를 만들어야 합니다. 나는 아직 준비할 시간 많으니까 괜찮다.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노후 준비는요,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닙니다. 특히 정서적 준비, 사회적 관계, 건강한 습관 같은 건 단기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은퇴 직전까지 일에만 몰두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요. 이제 뭐하지? 라는 벽에 부딪히는 거죠. 노후는 미리미리 그리고 장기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은퇴 후 일 년을 편하게 보내려면 은퇴 전 삼 년은 미리 연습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잘 준비하신 분들은요, 은퇴 직전부터 이미 하루 일과를 조정합니다. 오전엔 운동, 오후엔 독서나 사람 만남, 취미 시간 등을 넣어보면서 생활 루틴을 만들어두는 거죠. 이게 바로 노후 적응 훈련입니다. 절대 뒤로 미루지 마세요. 나는 자식이 있으니까 괜찮다. 이 생각은 이제 정말 바꿔야 합니다. 지금 세대의 자녀들은요, 본인들 살기도 빠듯합니다. 부모 부양에 대한 인식 자체가 예전과는 다릅니다. 이걸 인정하셔야 해요. 게다가 부모 입장에서 자식에게 경제적으로 기대는 것, 정서적으로 기대는 것, 둘 다 시간이 갈수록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처음엔 괜찮지만 반복되면 서로에게 부담이 되고 결국엔 거리감이 생기게 됩니다. 자식은 내 노후 플랜이 아닙니다. 자식이 있다는 건 축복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감정적 지지일 뿐이지 현실적인 준비는 별개로 하셔야 합니다. 나는 나중에 생각할 거니까 지금은 안 해도 괜찮다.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을 무너뜨리는 결정적 생각입니다. 노후 준비는 절대 나중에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 안 하시면요, 나중엔 시간이 없습니다. 체력이 없습니다. 의욕이 없습니다. 모든 건 지금이 시작점입니다. 작게라도 하나씩 시작하세요. 매일 삼십 분 걷기. 주 일 회 사람 만나기. 주말마다 독서 한 권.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 분기마다 재정점검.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나중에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노후를 망치는 건 돈이 아니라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이 착각이 여러분을 준비 없이 노후로 던져버리고 삶의 만족도를 무너뜨립니다. 지금은 괜찮아도 내년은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은 건강해도 다음 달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곱 가지 대표적인 고정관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세 가지, 총 열 가지를 채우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 역할은 끝났다는 착각. 애들 다 키웠고 일도 끝났고 이젠 그냥 조용히 살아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람은요, 살아있는 한 역할이 있어야 합니다. 손주들을 돌보는 것도, 지역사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후배들을 멘토링하는 것도 다 여러분의 역할이 될 수 있어요. 역할이 있어야 하루하루의 의미가 생기고 자존감도 유지됩니다. 나는 변할 수 없다는 단념. 내가 이 나이에 뭘 바꾸겠어? 성격이 그렇지 그냥 이렇게 살지 뭐. 이런 단념은 삶을 고정시켜버립니다. 사람은요, 나이와 상관없이 변할 수 있어요. 특히 노년에는 작은 변화 하나가 삶의 질을 크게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습관, 생활습관, 인간관계 하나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다는 과신. 혼자 사는 걸 선택하는 분도 계시고 상황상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관계의 감각이 무뎌진다는 겁니다. 결국 외로움이 무서운 건 그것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람과 관계를 맺는 건 단순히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건강한 자극을 주고받기 위한 거예요. 가능하다면 다양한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하세요. 이 열 가지 고정관념 하나라도 계속 갖고 있다면 우리의 노후는 점점 불안정해지고 공허해지고 의미를 잃게 됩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어떤 고정관념에 갇혀 살고 있나? 그걸 깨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노후는 단순히 살아남는 시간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다시 찾고 내 존재를 재발견하는 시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생각, 다른 태도, 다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작은 틀 하나씩 깨보세요. 생각보다 그 틀은 얇고 금방 부서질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사 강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오 강에서는 노후에도 반드시 필요한 인간관계 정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일, 삼 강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이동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